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 집 금붕어가 첫 산란을 했습니다. 그래서 검정 수컷이 빨간색 암컷을 졸졸졸 따라다니고 있어요. 바닥에는 수북이 알이 쌓여 있네요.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처음이라 생각을 좀 해보아야겠습니다. 며칠 전만 해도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빵빵한 줄 알았거든요. 그랬는데 알고 보니 알을 가져서 이렇게 배가 불룩 나와 있었나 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